안녕하십니까. 파이 전도사, 파이 GCV 전도사, 정치가 행정가, 딱봐도 혜공입니다. 오늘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드라이브 왔습니다. 그래서 운문호 와서 한, 한 잔 찍습니다. 여러분 감상해보세요. 운문호. 상수원 지역이라서 아주 깨끗하고 맑고 넓습니다. 괜찮죠? 그래서 오늘 이런 더운 날씨에 바깥에서 일하시는 공무원 또 노동자 여러분들께 당부드립니다. 오십 분 일하고 십 분 정도 물 마시면서 휴식하시면서 일하십시오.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지금 한 삼십, 여기도 호수 주변인데 불구하고 한 삼십오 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건천, 산내, 우문, 언양, 울산 미각식당에 갑니다. 그 한동가에서 밀면 맛집에서 밀면을 먹기 때문에 오늘은 잔치국수는 안 먹을 것 같습니다. 안 먹고 어, 친구한테, 아, 지금 뭐 품위 유지비가 좀 필요한데, 품위 유지비 정도는 어떻게 좀 deep state 진국전에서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런데 모르겠습니다. 저보고 다 알아서 하라는 건지. 어쨌든 뭐 저는 파이코인으로 생을 살고 또 생존을 하기로 여러분께 약속하였습니다. 계속 어, 동영상, 유익한 동영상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구독과 좋아요 받고, 그래서 구글에서 뭐 구독자가 한 오백 명, 천 명 되면 한 사오십만 원 들어오지 않겠습니까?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, 덥네요, 날씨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미약식당 가서 또 한컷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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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봐도 혜공.